나머지 멤버들 중에서 한 명을 고르시고 우리 옆집에 엑소가 산다 중에 명장면 벽치기를.
여백. 아, 그 장면인가요?
벽치기 말고 멤버치기는 안 되나요?
<laughs> 안돼 안돼, 멤버를 치면 안 돼요.
벽치기 누구를 데리고 오케이.
벽으로 밀치기.
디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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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오.
디오 좋다. 디오.
디오로 가겠습니다. 디오.
받아줘야 돼, 형도 연기로.
받아주셔야 돼요.
같이 쳐.
네. <laughs> 벽 치시는 거죠 지금?
일어나서 치시면 돼요.
벽을 치는 거야 아니면?
Hey, playboy.
형 세훈 씨가 잠깐 여기 앉아 계시면.
아, 아이고야, 회원님.
어떻게 할까 이거?
형 하던 대로 하면 되잖아요. 이쪽 연기 하던 거.
넌 진짜 눈치가 그렇게 없냐?
디오 씨 몰입해 주셔야 돼요 같이.
이미 몰입했어 지금.
아, 몰입하고 계신 거예요?
맞을 준비야?
밥 손을 되게 가지런히.
여기서 이렇게 지나가야 돼.
인형 들고 있으니까 더 바보 같아.
자, 레디 액션.
안녕 내게 다.
멈춰 마.
자, 다시 NG NG. Ready action. 이런 식으로 연기를 했습니다.
네. 아, 진짜 벽치기 진짜 잘하네요.
네.
왜 자리가 바뀌었죠?
손을 잃고 연기를 하는.
벽치기의 신이네요. 벽신.